이제부터 슈베르트, 저 왼쪽에 슈베르트가 뽀글뽀글한 유명한 머리, 또 안경, 나비 넥타이 이렇게 있죠. 복식에 보면 슈베르트식 안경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저 무렵에 도시에서 댄디한 시민들이, 댄디보이들이 하는 그런 헤어스타일, 나비 넥타이 뭐 이런 것이 저 무렵에 많이 나왔다 그래요. 요즘 우리 텔레비전에서 그 7080 콘서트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복장부터 벌써 7080이잖아요. 옛날 복장 입고 들어오잖아요. 그렇지만 뭐 음악 중심 쇼 뭐 이런 거 보면 20대 가수들이 복장부터 오늘날의 복장을 하고 오듯이 저런 모양들, 짧은 바지, 양복, 멋을 내기 위한 지팡이 이런 것들이 이제 1830년대 많이, 안경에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는데 슈베르트식 안경이라고 아예 표현도 되어 있더라고요. 동그란 안경이 있는데. 자, 그런 슈베르트인데요. 이쪽에 있는 사람이 굉장히 문제적인 인물입니다. 메테르니히라는 사람, 메테르니히. 네이버에서 메테르니히를 치면 바로 이어지는 검색어는, 유관 검색어는 이제 경찰국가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경찰국가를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이 경찰국가라는 표현은 그 당시에 순경 아저씨들이 굉장히 많았다 이런 게 아니라 나라의 통치의 모든 원리를 검열, 구속, 뭐 이런 경찰력이라고 말해질 때 어떤 그런 게 있죠. 억압과 탄압. 그러니까 우리가 직업상의 경찰이 아니라 나라의 시스템 전체를 억압과 탄압과 이런 쪽으로 마구 밀고 간 사람이었습니다. 메테르니히의 경찰 국가가 나타나게 된 이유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느냐? 나폴레옹이 말이죠. 나폴레옹이 그 계몽적 민주주의와 민족주의라는 서로 합치될 수 없는 시민시대, 근대 시민시대의 두 가지 이념이 이제 이 당대 이제 크게 꽃피워졌고, 그러면서 나폴레옹이 이 두 가지 상반된 이념을 유럽 전역에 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아주 단순화해서 말씀드리면 과거의 구습, 봉건 유제, 절대 왕정들 이런 거 다 없애고 민주적인 공화정의 시대로 가자. 프랑스와 함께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프랑스와 함께가 문제인 거죠. 다른 지역의 지식인이라고 칩시다. 다른 지역의 지식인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데 그것을 프랑스의 깃발 아래에서 한다. 이건 또 다른 문제를 또 낳게 되는 거죠. 어쨌든 나폴레옹은 사망했고 전쟁에서 죽은 거죠. 그리고 유배를 갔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죽은 건데, 그러고 나서 유럽의 왕정이 부활하기 시작합니다. 유럽의 왕정이 부활하게 돼요.
자, 여기에 유럽의 왕후장상들이 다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1814년 10월부터 시작해서 1815년 9월인가 8월까지 근 1년여에 걸쳐서 오스트리아 빈에서 유럽 각국의 왕후장상들과 그 수족들과 장관들과 이런 사람들과 아들들, 나중에 왕권을 이어받을, 그리고 그들의 아내, 요리사, 그리고 정부 등등이 다 모여서 1년 동안 3만 명이 모여 있습니다. 3만 명이. 거대한 회의. 이게 빈 회의라고 하는 겁니다. 빈 회의. 그래서 형성된 체제가 빈 체제 이렇게 말해지는데, 서양의 역사에서 뭐 이렇게 다들 이제 공부들을 많이 하셔서 다들 이제 아실 텐데, 어떤 조약, 어떤 회의 이런 것이 역사의 분기점, 그거 자체로는 어떤 역사의 소멸점이자 그것에 의해서 어떤 역사의 확산점이 되는 그런 회의들이 굉장히 많죠. 뭐 베르덩 조약 같은 것도 있고, 베스트팔렌 조약, 30년 전쟁을 종집하는, 베르사유 조약, 1918년 1차 대전을 마무리하는 조약, 뭐 이런 등등의 조약들 중에서도 이 빈 회의, 빈 체제는 19세기를 설명하는 대단히 중요한 결절점이다. 이렇게. 자, 그때 유럽 왕정이 1년여 동안에 걸친 회의를 걸쳐서 프랑스를 이전 상태로 다 돌린다. 또 유럽 전체를 이 나폴레옹 때문에 지금 쑥밭이 됐는데 영국, 프랑스, 프로이센, 오스트리아, 러시아라고 하는 5대 강국의 체제로 다 재편한다. 이 5대 강국이. 그래서 이 5대 강국의 제국이라는 큰 틀 속에서 기존의 혁명이라든가 내란, 어떤 반발 이런 것들이 생기면 위험 발생 시 이 나라들이 공동으로 대응한다. 이런 것입니다. 그 결과로서, 이런 회의의 결과로서 러시아는 폴란드, 지금의 폴란드죠. 바르샤바 대공국을 차지하고 핀란드를 지속적으로 통치한다. 이 얘기는 나폴레옹 시대에 의해서 그 폴란드나 핀란드나 이런 나라들이 다 일시적으로나마 자치, 자유를 가지고 있었는데 다 이전 상태로 회복하는 겁니다. 옛 신성 로마 제후국, 여기서 신성 로마 제후국이라는 것이 오스트리아와 프로이센을 중심으로 하는 지금의 범독일의 북유럽 지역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 300여 개의 영방국가가 있었습니다. 영방국가. 연방보다도 훨씬 더 느슨한 그 소공국의 시스템을 다 정리해서 38개 독일 연방으로 새롭게 창설한다. 이게 다 이 조약 때. 그러면서 이제 오스트리아는 어디를, 프랑스는 어디를, 교황령은 어디를, 이런 걸 다 19세기의 유럽의 정치적 지도가 이제 1815년에 형성이 됩니다. 이때 초강국은 나머지 뭐 산업으로 또 프로이센, 뭐 러시아인데 오스트리아가 이때는 비엔나에 모여서 다 모여. 왜냐하면 합스부르크 왕가는 이 결혼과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유럽의 왕가의 어떤 그 튼튼한 조밀한 혈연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 모인 거죠. 그래서 각국의 왕이고 재상이지만 이렇게 가족 관계로 보면 장인이나 작은 아버지 집에 지금 다 모여서 유럽을 이제 새로 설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설계 뒤에는 왕후장상의 씨는 아니었지만 이 메테르니히라는 철혈 수상이 1848년여까지 통치를 하다가 1848년에 우리가 막스 엥겔스 책을 보면 자주 나오는 그 2월 혁명, 유럽 전역의 혁명, 노동자 계급이 주도적으로 하는 1790년의 혁명은 이제 상층 부르주아가 혁명의 주체고 나머지가 따라가는, 1830년대 혁명은 그 아래 산업 부르주아가 올라가고 나머지가 따라가는, 1848년의 혁명은 이제 노동자가 중심이 되고 이제 나머지가 따라가는, 이렇게 혁명의 단계가 계급의 성장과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오버랩이 되는데요. 그때 쫓겨나죠, 이제 영국으로. 쫓겨났다가 그런 모든 성공들이 다 무위로 그치자 다시 와서 오스트리아 재상을 또 했거나 그랬던 인물입니다. 수십 년 동안.